예. 여기 이제 풀이, 이 풀은 이제 송아지, 어린 송아지 티모시인데,
티모시. 예.
예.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음, 프리미엄급.
아, 프리미엄급.
건초 중에 제일 좋은 거야.
아,
어, 이게. 이게 건초 중에 제일 좋은데, 이거는 그 티엠알이나 이런 거하고 섞어도 주고, 나는.
예.
그 다음에 이 건초만, 이런 애들은 먹어도 얼마 안 먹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런 애들을 큰 소가 먹는 건초를 갖다 주면은 뻣뻣해 가지고,
네.
예, 예.
우리가 애 이유식 시키듯이 송아지도 송아지 사료가 있는 거야.
그렇죠.
예. 그래서 나는 이거를 무조건 지들,
어, 그, 언제까지, 이거, 지금 보니까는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 문장님.
이거 보통, 어, 아, 이거는 건초는 소식, 지들 먹고 싶은 대로 자유.
네. 아, 잘, 잘 지출할 수 있게.
어, 요거는 얘네들은 비육은 조사료는, 조사료도 그렇고 이거는 많이 안 먹어.
아, 그, 그쵸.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요게 이제 우리 소들이 요게 이제 한 구 개월 된 거야.
어,
구 개월. 요쪽 거는 이제 육 개월 됐고, 그 요게 이제 십이 개월 정도 됐어.
음, 어.
이게.
음. 어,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요? 못, 못으로 탁탁탁탁 해놓고, 예, 예, 날아가니까는,
예. 아, 왜냐면 이거 바람 불면은 날아가고, 이게 여기 녹아가지고 바람으로 떨어져.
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아침 깨끗하게 갈라다가 그냥 놔뒀어. 그 이제 우리는 소가 단계별로 있어.
예. 그쵸.
지금 여기까지는 십이 개월 육성, 여기서부터는 이제 큰 소, 큰 소 비육.
네.
요거는.
음.
응? 그러니까 이제 소를 항상 사람들이 소를 밥을 줄 때 누워있는 소가 있으면 안 돼.
밥을 줄 때 다 일어나서 이제 밥 먹으러 와야죠.
그럼 누워있는 소는 불편하든지 어디가
뭐 아플 수도 있고.
어, 아프든지 뭔가 신통찮아.
네.
음,
그러면은 일단 소를 이렇게 이제 다 일어났지.
네.
지금 왜 놈들이 왜 일어났냐? 지금 댁에 들어왔을 때 사료 내려가 주가지고 먹는 걸 한번 찍으라고 내가 일부러 사료를 안
사람이 와서.
아, 아.
줬어. 그러니까 집은 시커 먹었는데
예, 예.
아.
지금 내한테 욕하는 거지.
왜 안 주냐고, 안
왜 안 줘?
아,
쌀을 이거 왜 밥을 안 주냐고.
아, 아, 밥, 아, 밥을 안 주셨구나.
어? 어, 어. 요게 이제 마블링.
음.
마블링인데 얘네들은 이제 나가야 될 게 내년 일월 달이나 이월 달. 여기.
음.
그 다음에 하나, 둘, 여기까지는 요거는 십이월 달. 요거.
어, 이 관리번호도 안 찍어 놓으셨는데 기억 엄청 잘하시네요.
아니, 무조건 단계별로야.
예.
나는.
요, 얘네가 그럼 제일 출하 임박한 애들이겠네요?
어, 출하가 제일 빠른 거는 요 칸이야.
아, 요 칸이에요?
요 칸.
이 얘네들이 이제 팔월 달에 나갈 거야. 여섯 마리.
하다음 달에요?
예, 예.
아, 근데 애들이 다 때깔도 좋고, 저 후구도 불쑥 올라와 있고 그러네.
예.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게, 예.
이렇게.
음.
어? 저런 건 한, 돈, 일 톤 나온단 말이야.
음.
일 톤.
뒤, 뒤에 거.
요거, 요거, 요거 가운데.
오른, 왜, 가운데 있는 거, 이거.
일 톤 나와.
어, 엄청 크네.
그러니까, 예.
어, 다리도 가늘고.
어, 엄청 커. 옆, 옆, 체장도 길고.
요, 이게 이제 더 쫙 저기 되지. 우리 이제 여기 송아지 암소들.
제각은 일부러 안 하신 거예요?
어디?
제각.
큰 소들.
아, 개각은 심한 놈은 이제 요렇게, 요렇게 잘라.
네. 아, 이
저 뒤에 게,
어,
키우다가,
아, 손질 많이,
자르는데, 개각은 이제 그 귀찮아서 안 한 거지.
아, 아,
음,
원래는 해야 돼.
아,
음.
해야 이게 소가 서로
네.
싸움을 들여줘.
저기, 어, 싸움을 안 하고, 그한데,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서로를 싸움 안 하게 하는 방법은 거의 요 칸에 다 있는 소들은 송아지 때부터 계속 같은 칸에서 이동을 하는 거야.
예. 어,
음.
나가는 게 요렇게 나가니까.
아, 여기서 차, 소차가 이제 일로 들어오는 거구나.
아, 일로 들어오지.
아, 그럼 얘네 나가고 나면 옆으로 한 칸씩 또 딱 따고 이동.
그렇지. 한 칸씩 딱 따고, 송아지 이제 사가지고 오고, 송아지는 저쪽 칸에서부터 다시 이동.
예. 예, 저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단계별로다가, 아.
예, 예. 우리 소는. 그래야 소가 소실로 올 때 다른 소들이 스트레스 많이 받아.
네, 그쵸.
예. 그러면은, 어, 소가 이제 저 트랙터 있는 데로 이쪽으로 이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여기도 이제 지금 이, 여기는 이제 송아지, 우선은 송아지 띄워놓는 데지.
음.
음.
송아지 띄워놓는.
어, 이게, 아, 시스템을 이렇게 딱딱딱딱 잘 해놓으
음, 뭐 단계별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거야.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이걸 쓰는 거야, 이렇게.
아, 저, 건초 남은 것들을요?
음.
건초를 이렇게 해놔야 섞이지 않게. 사료 내려올 때 섞이면은 사람이 밥 먹기가 그거 하잖아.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야.
그렇죠. 조사료 싹 치워놓고 배합사료 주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해놔놓고. 근데 농가들은 내처럼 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지 않고, 그러면 이제
예.
이거를 이제 스위치가 수동이잖아요.
예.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여기에 타이머가 있어가지고 뭐 아침 아홉 시 아홉 시 이게 돼. 그러면 풀만 주고 가면은 풀 위에다가 사료가 떨어져.
어,
그러면 우리도 사람이 뭐 그냥 이렇게 이거저거 섞이면 좀 먹기가 그렇잖아.
예, 예.
소도 마찬가지야.
음,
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수동으로 딱 하면은 사료가 이제 일로 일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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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하면은 이 소별로 먹어야 될 양이 요거 이제 조정해 놨다가 그러면 이제 사람도 배탈 나면 덜 먹듯이 소도 좀 덜 먹는 소들이 있어.
네, 다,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는 그 사료를 다른 잘 먹는 소로 주든지 네.
예.
아니면은 이, 이걸 조정해 가지고 양을 줄이고, 그 다음에 소가 주로 이제 육성에서 설사를 하게 되면은 사료를 양을 반으로 줄여야 돼.
좀 양을 줄이든지. 예, 예. 육성에서 설사하면 사료양을 반으로.
이것 때문에 어, 이걸 줄여야 돼.
예.
왜냐하면은 이것 때문에 설사하는 거지 건초 때문에 설사는 안 한단 말이야. 풀 때문에 설사는 안 한다고.
그래, 예, 예.
그러면은 설사가 심하다 싶으면 그 칸만 사다리, 저기 사다리 있잖아.
예, 예.
예, 예.
사다리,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이거를 닫아 뿌는 거야.
반으로.
이거를, 이거를 뚜껑을 저기, 저기 튀어나온 걸 닫아 뿌리면은, 아, 사료 풀, 건초만 한 이틀 줘 뿌리면은 설사 완전히, 어, 없어져.
음, 예, 예.
송아지 같은 경우는 이 주사약하고 이런 걸 치료를 해야 되지만도
어, 식이, 음, 네,
예.
큰 소들은 우리가 그 식생활 조정하듯이 소 식생활을 조정해 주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그게, 아, 이렇게 보니, 이렇게 해보니까 되더라.
음, 네,
이게 이제 수년 동안에 이제 오면서 내 경험이지, 노하우지.
예, 예.
근데 또 빠졌는데 사다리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려니까 귀찮은 거야.
예.
예.
아니, 뭐 이러면은 그동안 키워놓은 살이 빠져.
아, 설사하면은, 음,
설사하면 빠지지. 누구 없이 사람도 설사하면 살이 빠지는데.
음,
음.
그러면 설사 안 하고 한 이틀 딱, 많으면 이제 이틀, 삼 일 정도.
음, 이, 삼 일 정도 반으로 줄여놓고,
아, 반으로 주고, 아니, 닫아버려.
아, 다섯 버려야, 예.
사료를 주지 말아.
아, 아예 안 줘요.
예.
그리고 건초만 줘.
예.
아,
그리고 한, 딱 보면 알잖아. 아, 똥이 이제 뭐, 어?
괜찮아졌다.
괜찮다.
괜찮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사료를 옛날에 삼 킬로그램 주던 걸 이 킬로그램 주고, 그
예, 조금씩.
음,
다음에 뭐 사 킬로그램 주던 걸 이 킬로그램 줬다가 다시, 아, 조금씩 올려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줘.
조금씩 올려서, 음, 여기 비육소, 그럼 육성우들은 아까 이제 티모시 거의 주시고, 지금 이거는
음,
이거는 페스큐.
톨페스큐, 예, 톨페스큐. 예.
예, 페스큐.
육성우들은 티모시, 그 다음에 육성 이후서부터는 이제 페스큐로다가, 어, 그러면 이제 볏짚은 이용 안 하시고, 전부 다 이제 건초로만.
음. 페스큐. 아, 볏짚도 지난해까지 했는데, 볏짚을, 볏짚은 암소한테는 좋아.
예. 예.
볏짚이 그 조사료로서는 뭐 라이그라스나 뭐 이런 게 좋은데, 볏짚은 우리 강원도에서 생산되는 볏짚이 아니잖아요.
네. 주로 이제 밑에 지방에서, 예.
뭐 평택이나 아니면은 뭐, 어?
예, 예,
강화도나 아니면 전라도에서 올라온데, 볏짚을 다 좋은 거 중에 이렇게 올라오는 중에 땅이 덜 마른 데서 소노 돌 때 흙이 말리잖아.
많이, 아, 그렇죠. 흙 많이 먹, 먹히죠. 예.
그러면은 빗자루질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힘들어.
음.
청결 문제에서 나는 그래가지고 볏짚은 암소는 줬는데, 에, 이제는 뭐 볏짚, 아니 내가 이게 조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비싸.
예.
비싸더라도 내가, 내가 원래 칠십이니까 내가 뭐 그냥 몸을 못
예, 예.
돈을 뭐, 예,
움직일 만큼 그거 해가지고 내가 소 키우고 하면은 내가 더 소 키우는 횟수가 더 짧아질 수도 있어.
어,
아, 그렇죠.
그리고 내 건강 문제도 있고.
예.
그래서 차라리 내 비용 십 퍼센트 절감 안 한다, 나는.
음.
예,
음.
소로, 그 대신 소가 더 좋다.
소가 더 그만큼 커주니까. 예.
아,
그러면은 이거 십 퍼센트 절감 안 한 반면에 소가 나갈 때 다른 집보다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나오면은 십 퍼센트 더 나오면 천만 원, 백만 원이야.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면 소 한 마리가 한 일 년, 사, 이 년 동안에 삼십 개월 먹고 나가는 게 보통 삼백오십에서 사백이야.
예.
어?
예, 그리고 사십만 원 나가 더 났지만 백만 원으로 돌아온다.
들어오니까 육십만 원.
예, 더 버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돈으로 꼭 계산하면은 그렇지만도 그건 뭐 쌤쌤을 봐.
예.
내 노동이 그만큼 덜 들어가니까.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그거.